박수 시겠습니다 와아 창조이라이이제는서이시간이프 파이프는 노고그 다음에 우리가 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5천 시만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반드시 우리는 이재명 정부를 빨리 끌어내리고 이재명 윤석열 대통령을 다시 원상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laughs> 오늘 지금 이 자리 모인 숫자가 역대 우리 기록을 세웠습니다. 기분이 so 너무 좋았어. 다들이스 so 다들 노란 하늘 그리고. 독일 시스템다가 안보 조약을 짊어지고 책임했어. 5년 동안 책임했어. 그때 일본과 자선들 주무니까 독일군 군대들이 뭐라고 소리를 했냐? 그러니까 이게 전념의 약속은 절대로 지키겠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이게 so the... 이제 나라 전쟁을 다시 하겠다. So to... 렇게 하요. 일본하고 전쟁을 다시 하기 위하여. Back, 그래서 동으로 이동합니다. 그런데 he... 아, 한 명이 전 아, 죽었습니다. 중간에 깨가 났어요, 깨가. 야, 이차 세계대전 을 틈에서 이 러시아 군대가 약 3천만 명이 죽었어요. a 인간, 간이까 u s 5천만 명이 t 었습니다 5천만 t h 우리나라 대 f the t 하고 똑같은 숫자예요. p of the t o 니 of t h 아 top of the top of the top of the t o 로 of the top 하 f the top of t 아니 일번은아무것도 아니야. 우리가 일본을 지기 벌써 다 이겼습니다. 같이 전쟁을 한다. 도 그래도 아무것안 하면 안 된다. 왜? 인천 세 번째 때몇시 군대가 3천만 명이 줍니다. 3천만 원. 대신하면 받다 합쳐서 5천만 원을 줍니 그래서 50 그래서 루스트가스탈린을 설득하기 위해서 그다음 이란을 거쳐서 휴양지양 얄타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때론에도 만났습니다. 대개 최고의 휴양지가 바로 얄타입니다. 가서 이제 설득하기를 야 일본은 이미 끝났어. 그러니까 우리하고 같이 전쟁을 하면 일본은 우리어요무 많이 죽었다 이거야 US. We can b 가지고 g Japan down, but still solid. We 전 한다 그랬지. 때부터 스탈린 군대가 미쳐가지고 대사면 극동으로 극동으로 이동해서 우리나라 타기 기 전에 조선말고사시 원타기 건이기 전에 벌써 평양에 8월 12일 날이 러시아 군대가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 교리를 잘 알아야 된다 도이것이 대한민. 대한민국이 주상한테 먹혔느냐? 이 교리를 잘 알아야 됐그래가지고이제 81일 날들어오게 되었는데 계속 남쪽으로 남쪽으로 이동하는. b t h e 정서는 한팔선은안 그었으면 러시아 군대가 부산까지 버킹게 됐습니다 부산까지 버킹, bus, 버킹 후에 그때 가서 일본의 나가사키 히로시마에원자탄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되십니까? 이해되십니까? 나는 제일 먼저 성경에 비춰서 사는 사람입니다 사이 미쳐서서 그러니까 내가 역사를 연구해 보면 하나님이 대한민국에 대하여 고비 고비마다 하나님의 손길이 나타나고 만약에 미국이 주전성을 확박선은안 거였으며 그러니까 이유와 저다 디모션 라그러다가이모 미국이 결국은 1945. 년 6월 8일 날. t 히로시마에 원자탄을 떨어버렸습 a n 그리고 3일 후에 나가사키에 원자탄을 떨어습니다이것잘들어적인니다그 원자탄을 미국이 때린 것 때문에 주축이항복이 되었고 후손들도 만세 해봐요 우리는 반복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laughs> 우리의 힘으로 <laughs> 정찰 정토를 잘해서 해방된 게 아니고. 이 <laughs> 무리지만 나가서 원자탄 떨는 것 때문에 <laughs> 우리는 공짜로 해방된 걸 공짜로 <웃음> 이해됐으면 <웃음> 만세. 우리 힘으로 얻었어요. 미국 때문에 됐어요. 미국 때문에 된 것입니다. 그때의 맥아더 원수가 태평양 사령관인데 general, 일본이 원자탄 도발 막고 나 이제 항복을 하니까 그때의 이조리 항상에서 moment, 사실은 맥아더도 실수한 게몇가지 있어요. 그때 사실은 천황의 몸을 닥치라고 아, 습니다 그런데 이천왕이 아도 감사한 자밖에 아, 비라 가지고 이천왕을 만약에 몸을 찾으면 일본이 기독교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일본은 신. 800만 개, 800만 개. 오늘 첫 세계인데, 지금까이 제가도 원수가 이 전환이 하도 되니까, 그국 so. 모아지를 못 치게 될 거냐. 10대 모아지를 다시 쳤으면, 다시 말씀드리면, 일본이 한국처럼 기독교 나라가 될수 있어요, 기독교 나라가. Nation, like 그래서, 그건 모가지를 안 쳤기 때문에 한국에 와 있는 일본군이 34만 명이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만주에 신양에 76만 명의 군대가 와있어요 그러니까 이 천황이 항복하는 걸 보고 한국에 와있는 34만 명의 군대가 아니 무슨 살아있는 신이라고 말했던 사람이 원적 탈방하고 항복하는 게 어딨냐 이제 우리는 천황을 천황을 섬길 수 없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34만 명이 일본도 아니고 중국도 아닌 한국 안에서 다시 제2의 독립국가를 세우려고 일본군 33만 명이 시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눈치 바로 라스더가 일본이 항복한 지 일주일 만에 주한미군이 한국에 들어오게 d Do you follow through? Ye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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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 e 우리는 미국 없이 t 살수없없는 i 살수 없다. 이해되십니까? l o u follow through. We, We cannot live without t h 는 h e l e u a n 야 not, l 이해 되 i v e without the 알립니다, 역사를 그러나 미군이 일주일 만에 들어와서 일본군을 다 추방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조건 미국에 대서 감사해야 돼요 우리나라가 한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 후에 이승만 대통령이 들어와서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방미동네, 기독교 인문으로 건국을 한 것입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새마을운동을 통하여 경제를 일으킨 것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은 이승만과 박정희 때문에 오늘날 전 세계에. 경제 유기 군사력 의의가 될 것입니다 이해됐어요? 때문에 because because. 이 때문에 됐다고요? 이승만과 누구 때문에? 박정희. 그런데 지금 자파정국 거하기주사파들 이승만과 박정희를 욕을 파아지를 하고 있어요 이런 주사파 있는 right. 놈들은요 저 북한으로 다 내쫓아버려야 된다 이 그런 시점에서 이 과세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은 뭐냐? 국민 저항권을 가지고 이재명이를 빨리 속히 끌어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목소리> 이재명 끌어내기 도미하시는 두 손들거 만세. <목소리> 무엇으로 해결냐? 국민 저항권으로 맞췄는데 국민 저항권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계시는 김광성 교수님을 잠깐 모시겠습니다. <laughs> <Princes> <humility> <surgeon> <gasps> <inaudible>